그래서 바로 오피스텔에 세탁기가 있다, 싱크대, 심지어 세탁기가 있다, 싱크대가 있다, 옷장이 있다, 장롱이 있다, 붙박이가 되어 있다, 이렇게 내부 구조가 이런 것들이 있다면 그건 주거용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오피스텔이 공실 상태입니다. 이때 그 오피스텔을 양도했을 때 과연 주택으로 볼 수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1주택을 하나 가지고 있고요. 또 도시지역에 오피스텔을 하나 가지고 있을 때 그 주택을 양도할 때 여러분들이 상당히 심혈을 기울여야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주택을 양도하고 비과세를 받으려고 했지만 과세관청이 비과세를 해주지 않고 양도소득세를 과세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원래 오피스텔은요, 건축법상 준주택에 들어갑니다. 준주택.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 오피스텔은 주택법상 준주택이지만 주택이 아니고 준주택입니다. 그것을 업무용으로 사용하게 되면, 사무실로 사용하게 되면 업무용 기능이 있기 때문에 사무실이죠. 업무 기능이니까 주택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오피스텔에서 주민등록법에 의한 전입신고하고 상시 언제나 주거 목적으로 사용한다면 그건 주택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조세심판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조세심판원에서는 어떻게 판단하느냐? 그 오피스텔을 상시 언제나 주거용이 아닌 업무용으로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다면 그건 주택이 아닙니다. 그러면 그 임차인이 사무실로 사용한다는 것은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하고 업무용으로 사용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건 오피스 사무실입니다. 그러나 그 오피스텔에서 사업자 등록이 없고 전입신고하고 상시 주거 목적으로 사용한다면 그건 주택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주거 목적이면 거기에 옷장도 있겠죠? 침대도 있겠죠? 그리고 늘 24시간 출퇴근하면은 역시 거기서 주거 목적이니까 아무래도 전기요금, 가스요금, 수도요금도 많이 나오겠죠.
왜? 주거 목적으로 사용하니까요. 업무용으로 사용하면 그렇게 수도요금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주거 목적으로 사용하면 업무용으로 사용하는 사람보다 아마도 수도요금, 전기요금이 더 많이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조세심판원에서 오피스텔은 상시 언제나 주거용이 아닌 업무용으로 사용하는 오피스텔은 주택으로 해당하지 않지만 상시 언제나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오피스텔은 주택으로 본다 하고 조세심판원에서 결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원래 오피스텔은 주택법상 준주택에 들어갑니다. 자, 그렇다면 공실인 오피스텔입니다. 공실인 오피스텔. 이 공실인 오피스텔은 어떻게 볼 거냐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세관청에서 집행기준이 있어요. 집행기준. 과세관청에 집행기준이 있다. 이 오피스텔이 공실인데 과세관청은 어떻게 그것을 주택으로 볼 거냐, 사무실로 볼 거냐, 집행기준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내부 시설을 확인하는 겁니다. 내부 시설을 과세관청이 조사를 해보니까 주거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변경하지 않고 무엇으로? 건축법상 업무용으로 사용 승인이 됐습니다. 건축법상 업무용으로 사용 승인이 떨어졌습니다. 이게 이제 공부상이지요. 건축법상 업무용으로 사용 승인이 떨어졌다면 이건 주택으로 안 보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부 시설을, 내부 구조를 고쳤어요. 주거용으로 변경해가지고 항상 주거용으로 사용 가능하다면 그건 주택으로 보겠다라는 게 과세관청의 집행기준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뭐 침대도 있고 욕실은 다 있겠죠. 옷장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심지어 김치냉장고도 있습니다. 뭐 업무 시간에 뭐 먹을 수도 있겠지만 냉장고, 뭐 김치냉장고 이런 것들이 있다면 이거는 주거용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임차인 세입자의 직업까지도 확인합니다. 만약에 임차인이 말이죠. 직업이 근로소득자입니다. 회사에 출퇴근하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그거는 주거용으로 사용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임차인이 사업자 등록을 하고 사업을 하고 있다면 업무용으로 판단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원래 조세심판원은요, 우리가 지방세든 국세든 이의신청할 수 있고요. 세무서를 통해서 시군구를 통해서 이의신청할 수 있고요. 이의신청 이후에는 심판 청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조세심판원은 대전에 있는데요. 국무총리실 산하 조세심판원이 있습니다. 바로 조세심판원은 납세자의 권리구제 제도가 있는 그런 것이 바로 조세심판원입니다. 그래서 바로 오피스텔에 세탁기가 있다, 싱크대, 심지어 세탁기가 있다, <laughs> 싱크대가 있다, 옷장이 있다, 장롱이 있다, 붙박이가 되어 있다, 이렇게 내부 구조가 이런 것들이 있다면 그건 주거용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바로 뭐냐, 공실입니다. 공실. 공실인 오피스텔은 어떻게 볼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예, 공실. 그건 과세관청이 집행규준에 따라서 내부 시설이 주거용으로 사용하게 시설이 되어 있다면 그건 주택으로 보고, 그냥 업무용으로 시설이 되어 있다면, 업무 기능이 있다면 그것은 사무실로 보겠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 세입자가 말이죠. 집주인이 임차인하고 일부는 업무용으로 썼다가 세입자가 또 사무실로 썼다가 언젠가는 또 세입자가 주거용으로 썼다가 주민등록 전입신고하고 말이죠. 그런 상태에서 지금 공실 상태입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그 집주인이 오피스텔을 팔았다면 어떻게 되느냐? 공부상으로 판단합니다. 그러면 그 공부상은 건축법상 업무용이었다. 그러면 사무실로 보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공실이 아니고 사실상 누군가가 지금 임차인이 있다고 한다면 사실상 용도로 판단할 것입니다. 업무용으로 쓰면 사무실이고 주거용으로 쓰면 주택이고, 그런데 그것이 공실이었다. 그렇다면 뭘로 보겠다는 겁니다. 공부상으로 판단하겠다. 이것은 이제 조세심판원의 판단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피스텔이 있고 주택이 있을 때 1세대 2주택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오피스텔에서 세입자가 주민등록이 되어 있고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까지 받고 주거용으로 사용한다면 여러분 1세대 2주택이기 때문에 일반 주택을 양도하면 양도소득세 비과세를 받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1주택을 가진 자와 오피스텔을 가지고 있을 때 주택을 양도할 때는 심혈을 기울여야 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입자하고 임대차 계약할 때 사무실로 쓰겠다, 업무용으로 쓰겠다 라고 임대차 계약을 맺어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